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국회 로텐더홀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기자분들이 좀 많이 있으세요. 오늘 지금 장을 제외하고 여야 4+2 협의체가 한 9시 원내대표급 회담을 열고 지금 신속 처리 안건, 패스트트랙 법안에 대한 최종 연동형 비례대표제 적용 의석수 그리고 석패율제 등 선거법 쟁. 네, 지금 여기 인터넷을 여기 지금 무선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안 되네요, 지금. 네. 오늘 뭔가가 좀, 예, 오늘 사실 21대 선거, 예, 입후보할 예비 후보? 예, 예비 후보자들 등록하는 날인데 이렇게 선거법이 결정이 안 돼서요. 지금 아무래도 오늘 안에 뭔가를 이렇게 최종 합의안을 도출을 해야지 그래도 21대 총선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국회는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황교안 당대표님 여기 같이 이렇게 걸어오고 계시는데요. <laughs> 우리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고생이 많습니다. 네. 아, 네, 네. 지금 실시간으로 하고 있어요. 예.
아, 저는 월드뉴스인데요. 이거는 신라TV라고, 예, 뭐 많이 안타깝고, 예, 좀 그래도 지지하시는 분들이 구독자 수가 좀 돼요. 예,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예, 네, 네, 네.
나중에. <laughs> 네, 수고하세요.
그 오늘 지금 1+4 협의체 지금 최종 합의안을 지금 도출한다고 예, 지금 모이시고 있는데 어떻게 자유한국당만 지금 배제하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정상적이지 않죠. <laughs> 예, 정상적인 기구 조직이 아니죠.
정상적이지 않다고요? 네.
결과 보고 얘기할게요.
자, 수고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지금 정상적이지 않은 그 협의체에 관련해 가지고 예, 말씀을 안 하시고 그냥 지나가시는데.
뭐라 해야 되나? DSMR, DSMR 이거 35년 나도 이제 5년도에 200만 원. 엄청
네, 오늘 이걸 버퍼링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네.
성경이
버퍼링이 장난이 아니고
너무 큰 방에 지금 그림으로 사진을 사진
등장만
사진 작가 예, 아니 내 말이야. 네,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국회의 우리 아내가 그 음반 CD를 만들고 그 안에 보면 이제 뭐 이렇게 예, 그 이제 지금 찍은 사진 한 장은 내가 찍은 사진이거든요. 수고하세요.
그 구독자분들, 예.
필름 있어요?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봐주십시오, 대표님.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그래.
네, 감사합니다.
옛날에는 필름 아까워가지고 그냥 해가지고 하나 탁 누르고 있었고.
사실 여기는 지금 오디오가 조금만 얘기해도 저쪽에 다 들립니다. 그래서 말씀을 좀 나누기가 조금 그래요. 지금 저 등 보이고 있는 분이 황교안 당대표님이십니다. 여기는 사실 국회가 긴박하게 이렇게 돌아갈 때는 좀 눈치를 좀 많이 보고는 있는데, 저는 지금 국회 출입을 한 지는 지금 벌써 5년 차? 되게 좀 오래됐습니다. 저는 국회 뭐 출입 기자예요. 예. 그리고 네, 뭐 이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우리 여기 국회 출입을 한 지는 좀 오래됐어요. 사실 공정한 시각으로 뭐 사안을 좀 많이 보려고 합니다. 보수 우파 측의 기자라고 얘기하기에는 나는 뭐 <laughs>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우파 쪽은 맞는데 제가 좀 불공정하고 또 불합리한 거, 그리고 또 그런 거 제가 좀 <laughs> 사실 뭐 자유한국당을 지지를 오랫동안 뭐 하고는 있죠. 예, 뭐 민주당은 아니니까. 그렇다고 정의당도 아니고요. 그쵸. 우파 쪽에, 우파 어떻게 돼도 뭐 우파, 예, 보수 우파 쪽이죠. 예. 뭐 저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오랫동안 이 언론인을 해왔습니다. 그 2004년도에 그 SBS 방송 아카데미 아나운서 과정을 수료한 이후에 뭐 그 전에는 또 한국경제TV의 또 모터투데이라는 그 외주 제작업체에 또 뭐 리포터로 그때부터 했으니 뭐 또 무서운 선배들한테 그 기자 트레이닝도 받았고요. 뭐 언론업을 하지만 그렇다고 뭐 지상파 뭐 이쪽으로는 사실 시험을 많이 봤는데 <laughs> 시험은 이제 많이 봤습니다. 근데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아, 이게 동문서답을 드린 게 아니고 저는 실시간으로 이게 바로 이렇게 올라오질 않아가지고 예, 못 봤습니다. 저는 월드뉴스라는 뭐 말씀드리기가 좀 못한 게 제가 월드뉴스의 사실 편집국장의 소임을 맡아서 하고 있는데 우리 그 박교서, 예, 전 KBS 아나운서 출신이신 분이 아나운서도 하시고 기자도 하시고 한 30년간을 그 KBS에서 이제 몸담고 계시다가 정년퇴임을 하신 지가 뭐 벌써 이제 15년 정도 돼 가시는데, 그때 당시에 일을 같이 했던 KBS 분들이 언론의 소임을 다하겠다고 모여서 이제 월드뉴스라는, 예, 보수 우파 정론지를 만드셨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 너무 인터넷 신문이 어렵고 하니까 폐간을 뭐 말씀하실 정도로 되게 힘들었어요. 그때 이제 제가 그 보수 우파 정론지인 월드뉴스를 좀 보탬이 되도록 좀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작년 7월 달에 예, <laughs> 그 월드뉴스에 이제 뭐 프리랜서 예, 뭐 기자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뭐 아무튼 참 애매모호하게 지금 예, 몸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실시간으로 뭐 이렇게 뜨는 게 전혀 없거든요. 이게 그리고 지금 이게 좀 원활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화면이 잘 나가는지 가끔 전파 방해를 많이 합니다. 국회에서. 그래서 제가 어제 찍은 거 보니까 뭐 거의 화면이 희뿌였더라고요. 지금 실시간으로 뭐 채팅되는 내용이 올라오질 않아서 아무튼 지금 로텐더 홀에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 앞에 황교안 당대표 예, 지금 저렇게 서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옆에 안중규 예, 그 TV 하시는 분 바로 옆에 있네요. 어머. 왜 그러냐.
네?
대표님이 저를 허락해 주셨어요.
선생님.
여러분.
대표님 사진 찍어주는 걸로 해가지고.
전희경 의원이 지금 안 보이는데 지금. 전희경 의원은 안 보이는데 전희경 의원이 오늘 성명 낸 거, 논평 낸 거는 좀 읽어드릴까요? 지금 9시 51분 지나가고 있고 여기는 통상적으로 10시에 거의 뭐 마감을 이렇게 하게끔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있는 위치가 불과 뭐 3m 내외? 예, 엄청 가까운 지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할 정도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전희경 의원은 지금 안 보이네요. 아, 아니요. 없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전희경 의원이 오늘 논평 낸 거 좀 읽어드릴게요. 오늘은 2019년 12월 17일 저녁 9시 52분이고요. 오늘 그 자유한국당 전희경 대변인이 이게 논평을 오늘 오후 5시 3분에 했는데 제목은 후한무치 자중지란의 불법 1+4의 대한민국 파괴쇼를 더 이상 봐줄 수 없다. 1+4 더불어민주당과 야합 세력에게 붙은 이름이다. 헌법과 국회법 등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불법 모임이다. 법적 근거도 없는 정체불명의 짬짬이가 512조에 달하는 국민 세금까지 도둑질했다. 그런데 이제는 공수처 압법과 선거제 개혁마저 밀실에서 깜깜이 논의하고 있다. 국민 혈세 512조를 제멋대로 들어먹을 때는 세상에 없는 찰떡 호흡이더니 자기들 밥그릇에는 서로가 서로를 향해 사생결단 형국이다. 민주당과 야합 세력은 기어이 불행한 종말을 향해 치닫고 있다.
음흉하게 뒷거래하던 이해찬 대표와 심상정 대표가 서로 말폭탄을 퍼부으며 천박한 밥그릇 싸움을 벌이고 있다. 이인영 원내대표는 시시각각 이 말 저 말로 둘러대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후한무치도 이런 후한무치가 없다. 자중지란의 꼴이 참으로 한탄스러울 지경이다. 그래놓고 국민을 말하고 민생을 말하는 여당과 이중대정당들이다. 이미 민생은 멈췄고 국회는 문이 닫혔다. 양심이 있다면 국민 앞에 석고대죄부터 할 일이다. 법치를 조롱하는 불법 세력들, 국회를 유린하는 반민주주의 세력들, 이들을 심판할 날이 머지않았다. 예산안 날치기는 공수처법, 선거법 날치기의 서막에 불과했다. 그들의 노림수가 얼마나 더 많이, 얼마나 더 심하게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짓밟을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우리가 이 시대의 정치인으로 다할 사명은 온 국민의 힘을 모아 저들의 불법 날치기 폭주를 막아내는 것이다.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 무엇보다 이 땅에서 살아갈 미래 세대를 위해 실패하고 무능하며 부도덕한 좌파 독재 연장 야욕을 반드시 끊어내겠다. 사실 뭐 1+4 정상적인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는 좀 <laughs> 어려움이 있지만 정말 개모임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예, 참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정말. 어제도 그렇고 오늘 성일종 원내대변인 논평 오늘 좀 읽어드릴게요. 어느 문의 말이 진실인가? 국회의원 예비후보 등록 신청일인 오늘까지 국회는 선거구 확정은 커녕 선거법도 개정 못하고 있다. 이는 민주당과 준여당이 4+1이라는 불법 협의체를 만들어서 땅 뺏기 여념이 없는 막장 드라마를 쓰고 있기 때문이다. 그동안 국회가 교착 상태에 빠져 있을 때 매듭을 푸는 역할은 국회의장이 해오셨다. 과거 자유한국당의 전신인 새누리당 출신 강창희 의장은 회기 결정의 안건에 대해서도 반대 토론을 허용해줬고, 정의화 국회의장은 노동법 등 쟁점 법안에 대해 정부 여당이 직권상정을 요청하자 내 성을 다른 성으로 바꾸든지라며 여야 합의를 요구했다. 하지만 20대 국회 문희상 국회의장은 본인의 책무를 내팽개친 채 오로지 출신 정당의 정파적 이익과 본인의 사익 추구를 위해 애쓴다는 국민적 의심을 지울 수 없다. 문 의장은 15일 모 언론사 인터뷰에서 선거법 개정안은 여야 합의에 처리해야 하지 않나 질문에 그것도 뭔가 잘못 알려져 있다. 여태껏 중요한 선거제도가 바뀔 때 한 번도 합의로 된 적이 없다. 한번 조사를 해봐라고 답변을 했다. 이 발언의 진위 여부를 떠나 이는 과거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과 정면 배치되는 내용이다. 문재인 대통령은 2015년 12월 21일 새정치민주연합 대표 시절 지금까지 선거법이 일방의 밀어붙이기나 직권상정으로 의결된 전례가 단 한 번도 없습니다라고 발언한 바 있다. 국민들은 묻는다. 과연 어느 분의 말이 진실인가? 네, 지금 9시 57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예. 여기 국회 여기 지금 9시 58분 지나고 있는데요. 이제 10시부터 여기 취침을 하루 종일 이게 많이 시달렸잖아요. 그래서 예, 이제 좀 다시 저는 예, 돌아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국회가 이 목소리 큰 사람이 <laughs> 억지. 아, 사실 이 정도 왔으니까 드릴 말씀 좀 할게요. 아, 진짜 제가 오늘 국회 봉쇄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 못 들어간다고 막 왔다가 다시 되돌아갔는데요. 근데 정말 정말 이제 내로남불 똑같은 잣대를 가지고 같이 이렇게 그 기준에 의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너무 어제 그 집회한 거 관련해 가지고 너무 기가 막혀 가지고 <laughs> 참 국민에게 공정과 정의를 강요하며 정말 국민이 국회에 들어오는 것도 못 들어오게 하고 참 너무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 사실 한번 다들 가지 말라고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에 와서 지금 방송을 했는데 여기 전파 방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예. 화면이 잘 나오지도 않고. 잠시만요. 전화가 와서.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어디 계세요? 아, 나 본청에 있어요. 제가 지금. 지금 잠깐 갈까요? 아, 공명지도? 네, 맞아요. 공명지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요. 그러면 제가 인터뷰하러 지금 갈 테니까요. 예. 거기 계세요. 지금 갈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갈게요. 거기 계세요. 네, 네, 네. 네. 제가 지금 여기는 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잠시 후에 한 10분 후에 다시 생방을 할게요. 제가 스승으로 모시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예, 초당 이모 서백이라고 몇백 년 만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큰 위인이세요. 예, 그분이 지금 국회 서도실에 계신다고 합니다. 제가 그분이 올해 예, 그 교수 단체들이 그 선정한 그 사자성어가 있다고 좀 취재를 <laughs> 오라고 하셔가지고요. 예, 제가 지금 그쪽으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5분이거든요. 제가 정확히 10시 15분 후에 예, 거기서 생방으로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봬요. 함께해 주신 우리 신라TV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